안녕하세요, 한석현입니다. 오늘 오늘 일월 팔일 빙어 낚시를 한번 나와봤는데요. 오늘 과연 이게 고기가 좀 나올지 안 나올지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 좀 한번 해볼게요.
Spend a day looking blank out the window, all looks gray in my tank. I'm stuck in limbo.
이제 세팅은 끝났고요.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상황 봐서 좋으면은 여기서 밤을 새고, 아니면은 다른 장소로 이동을 하고.
맞아. 아까 떨어졌어.
잡았다. 잡았어. 어, 야야, 온다. 잡았습니다.
야, 아니.
잡았습니다. 자, 오, 붕어, 붕어. 야, 야, 대박, 대박 큰 거 잡았어요. 나이스.
내가 아까 살려준 거 아니야, 아까 전에?
붕어 잡았습니다. 얘가 살려준, 친구가 살려준 거 잡은 거야. 줄 다 엉켰어요. 얘 때문에. 아. 이 친구, 오, 잡았어. 잡았어. 어, 역시, 역시 병신인데, 역시 병신은 틀려요.
왜 가운데 거만 먹지? 오, 이 새끼 구덩이 먹었다.
먹었으면은, 씨, 얼른 빼. 내장 땅.
어?
내장 따야지. 텐트 쳐야 되겠는데?
어?
텐트를 쳐야 되겠어. 옮기지 말고 그냥 여기다 쳐갖고, 이거 얼음 좀 걷어내고, 이거, 어?
녹을 것 같은데, 오늘? 얼음 녹을 것 같은데?
안 녹아, 안 녹아. 야, 이게 내가 매트가 두께가 이만한 거야. 내 차에 지금 갖고 온 게.
사람 옮기고 있는데, 씨.
안 녹아, 안 녹아.
구덩이 이게 옮겨도 안 되고, 어떻게.
또 잡혔어. 아, 느낌이 아까보다 가벼운데? 오케이.
어.
오케이, 바리. 오케이, 바리, 에브리바디. 잡았어요. 나이스. 나이스. 자, 나도 병신. 나도 병신의 등급.
아이, 구데기. 이거 만져야 되나,
또 왔어. 자, 잡았어. 또. 또 잡았어요. 넣자마자 잡힙니다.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역시.
너, 이거 잡은 거 어디다 놨냐?
조기.
밀리그램 달러 바다찬민 달러님이 잡으면 놔주라.
예.
야, 야, 씨, 그, 살려놔야지.
잡았어요, 형님.
저, 씨.
초장은 찍어 먹어야지.
아, 씨.
잘하는데 또 잡았어요. 또 잡았어요. 또 잡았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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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병신 나왔습니다. 병신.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다 몰, 집어가 된 것 같아요. 또 잡았어요. 또 잡았습니다. 또 잡았습니다. 자, 자, 넣자마자.
이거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이거?
빙어 마리수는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같은데. 오케이, 또 잡았어요. 또 잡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바리. 느나, 느나. 느나, 느나에. 어이씨.
이씨.
어! 오케이. 오케이, 바리. 오케이. 오, 두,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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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마리. 두 마리가 올라왔습니다. 한 가득 잡겠는데, 오늘 밤에. 야, 빨리 애들한테 전화해.
이거, 하- 아니, 한 통을 껴도 이거, 한 마리 껴도 나오던데?
빙어 먹으러 오라고. 그래. 근데,
아니, 니, 닐,
아, 닐 탓하지 말고, 지랄하지 말고.
야, 이거 손을. <laughs>
손으로 해, 지금 너는, 씨, 아, 초짜가, 초짜가 벌써부터 꾀를 부리면 어떡해. 왜, 어디야? 이삼백 마리 뭐 금방 빼겠는데, 이 정도면은. 의자가 너무 불편하다, 인간적으로. 의자 이거보다 큰 거로 갖고 와야지, 안 되겠다. 오케이, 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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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나와요. 이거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그냥.
파워 수기씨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고객님. 있습니다.
소울프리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고객님.
꾸미모찌맘 하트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고객님. 난리가 났어요. 잡혔어요. 잡혔습니다. 아이고.
소울프리 꾸미모찌맘 하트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유, 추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짤풍도 후원해주실 거주 기다릴게요. 고객님 사랑합니다.
어, 사랑합니다, 고객님. 잡았어요, 빙어. 빙어 잡았습니다.
십이전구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고객님.
닉네임업듬님 어서오세요.
아이고, 어서오시고요. 어서오세요, 고객님. 또 잡았습니다. 또 잡았어요. 아이고. 막 나옵니다, 빙어. 막 나오고 있어요. 나 오늘 집에 안 갈래. 나 오늘 집에 안 갈래. 나 오늘 집에 안 갈래. 나 오늘 집에 안 갈래요. 또 잡았습니다. 넣자마자 느나, 느나. 느나. 어이구, 잘 나오고 있어요. 어, 느나, 느나. 자, 빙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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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빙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자, 이제 낮에는, 낮에 이제 낮에 화낼 때 낚시를 해보고, 고기가 여기서 잘 나와요. 그래서 이제 오늘 여기서 밤을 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슬슬 장비를 저기 갖고 세팅을 해볼게요. 자, 오늘 밤새 갖고 열심히 한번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다시 펴야 돼? 어? 혼자 한다고? 혼자 한다고? 좋았어. 파이팅 넘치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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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혼자 안 될 것 같아. 빨리 잡아.
아니, 씨.
어.
어디 가서 해야 돼?
일단 아무 데나 잡아. 자, 잡아. 잡아서. 아, 집은 이제 완성이 됐고요. 등을 좀 달고, 자, 등을 달고, 아늑한 보금자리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자, 죽입니다. 더워요, 이제. 잠바를 벗고.
덥기는, 추워지지, 진짜.
더워요. 자, 이제 낚시를 한번 열심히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기장판을 따로 이렇게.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일단, 일단은 좀 이따 해.
일단 좀 있어, 좀.
알았어. 네. 자, 한석현이 이제 여기 이제 텐트 치고 안에 들어왔고요. 아, 이제 전문적인 빙어 이제 장비로도 한번 열심히 한번 미친 듯이 잡아보겠습니다. 자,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출발.
양파와 단무지님이 구멍 보여주세요.
구멍을 찍으라고, 얼굴을 찍지 말고 구멍을 찍으라고? 알겠습니다. 구멍을 보여달라.
양파와 단무지님이 얼굴은 맨날 괜히 히히히윽.
그래요, 그럼.
소신님이
하긴 뭐, 내까짓 거 볼 게 뭐가 있겠습니까? 자, 확 꺾어서 이 구멍이 잘 안 보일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들어갑니다. 자, 어떻게 해야지 잘 보일까? 이렇게 놔야 될까? 일단 이렇게 놓고, 자, 한번 열심히 잡아보겠습니다. 자, 이제 내려요. 채비 투척. 자, 투척할게요. 얼마 만에 잡는지.
소신님이
예, 형님.
양파와 단무지님이 손이 동동동.
잡았습니다. 형님, 형님. 내리자마자 잡았습니다. 자, 잘 보세요. 어, 오우, 야, 씨, 손맛 땡기는 거 봐. 낚싯대 부러질라래. 야, 이거 봐. 형님, 참치 잡았어요.
밀리그램 달러 바다 삼미 달러님이
형님, 참치 잡았어, 참치. 와, 씨발, 참, 참치. 미치겠다, 진짜.
양파와 단무지님이 굿굿굿.
어, 참치. 미치겠다, 진짜. 참치 잡은 거 봤죠, 참치. 아, 나 미치겠어, 지금. 참치를 잡았어. 여긴 참치가 있어요.
양파와 양파와 단무지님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주실 거죠 고객님 사랑합니다. 니더리 풍맛을 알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객님. 감사합니다. 안 잡힌 것 같은데? 잡혔어. 잡혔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자, 빙신. 어, 뭐야. 자동으로 떨어졌습니다. 먹이통으로. 아, 이번에도 잡았습니다, 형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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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나는 병신이다.
아, 이건 안 잡혔다. 아, 잡았다. 또 잡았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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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또 잡았습니다. 자, 빙어. 자, 자, 잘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 지금 전동릴이, 야,
밀리그램 달러 바다찬민 달러님이 삼 반.
예. 요 전동릴이 요 카페에서 산 건데, 야, 즐빙 카페에서 산 건데, 이거 진짜 가성비 짱이에요. 가성비 짱 좋습니다, 이거. 몇만 원씩 주고 살 필요가 없어요. 야, 이거 진짜, 진짜 좋다. 이거 진짜 특허 내야 돼, 특허 내야 돼, 이거. 짱 좋아, 이거. 써보니까. 문막이야. 잡았습니다. 자, 자, 빙어 잡았습니다. 잡았다. 오케이. 나왔습니다. 자, 잡았습니다. 빙어. 자, 입질이 옵니다. 자, 자, 느나예요, 느나. 자, 오겠습니다. 잡힌 것 같아요. 느낌이 약간 묵직했어요. 오케이, 바리. 잡았습니다. 올려보겠습니다. 오케이, 나왔습니다. 빙어. 지금 이제 이 불빛을 보고 상심부로 다 떴어요. 빙어가 다 떴어요. 지금 떠다니는 게 보입니다. 막 잡히고 있어요 지금. 야, 이 오밤중에도. 자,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잘 나와요. 자, 빙어. 저는 계속 잡기만 해야 돼요. 친구는 빼주기만 하고 저는 잡고만 있어요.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재보겠습니다. 또 지금 빙어가 상층부에 다 떠 있는데요. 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어요 지금. 많이 잡히면 세네 마리, 평균 한 마리는 그냥 무조건 나오는 것 같고요. 이거 봐요. 어우, 저 한 마리 떨어졌어 또. 아이씨. 막 튀어 올라오고 있어요 빙어가. 엄청나게 지금 조과가 장난이 아닙니다. 많이 내릴 필요도 없어요. 그냥 물 위에다 그냥 띄워놓으면 바로 그냥 찌면 내려가면 그냥 바로 내리면 돼요. 빛을 보고 달려드는 것 같아요. 빛이 환하니까. 날씨 뭐 하나도 안 추워요. 괜찮습니다. 뭐 텐트 안에. 오케이. 자, 나왔습니다. 나왔어. 바로 위에서 그냥 탁 쳐물읍니다. 그냥 바로 위에서 탁 물어요. 그냥 다 떠 있어요.
막 숨었다. 어, 얘가 다가, 어, 어?
어, 어, 그럼 못 잡아요 또.
어? 아니다, 딱 봐봐라. 입질로 딱, 입질 딱 당기면은 고기가 안 잡힐 수가 없어, 이거는.
안 잡았네.
있네.
어, 있네. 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건 어쩔 수가 없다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자, 안녕하세요. 이제는 이제 빙어를 좀 많이 잡았어요. 빙어를 한 요만큼 이제 자꾸 지금도 지금 계속 잡아갖고 뛰고 있고, 지금 시간이 몇 시냐, 열 시 사십 분 지나가고 있는데 대략 한 칠팔십 마리 정도 빙어는 잡은 것 같고요.
열 시 사십 분.
<clears throat> 아, 이제 이제 저는 오늘 여기서 밤을 샐 거지만 오늘의 별미 또 뭐가 있겠습니까? 빙어 튀김을 한번 맛봐야지 않겠어요? 빙어 튀김을 한번 또 이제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빙어 튀김. 빙어 튀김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빙어 튀김. 오늘 밤에 여기는 하나도 안 춥습니다. 여기 뭐 여기 여기 이 텐트 안은 아 좋아요. 이거 지금 나가는 거 다 뱉히는 거 아니에요. 저 그냥 여기서 잘 건데 뭐 별로 안 추워요. 자, 빙어 튀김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여기 우리 이렇게 제가 이제 싱싱한 빙어들, 우리 싱싱한 빙어들 이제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가스랑 이제 저거 이제 나무 해갖고 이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많이는 말고 이 새끼 맛있어갖고 지가 혼자, 저 친구놈이 이제 맛있어갖고 혼자 다 처먹을 수도 있는데, 일단은 한번 다 처먹을 수도 있는데 일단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빙어도 안 처먹는다 그러더니 지가 한번 처먹더니, 아, 뭐 비린다고 냄새 난다고 안 먹는다 그러더니 씻어갖고 딱 맛보더니 어우 그냥 다 퍼먹더라고요. 그래갖고 뭐, 뭐 먹는 거 갖고 뭐라 그럴 순 없잖아요. 또 찌질하게 음, 맛있게 잘 먹으니까 뭐 잘 됐지 뭐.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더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게 얼굴이 좀 유튜브에 나갈 거예요. 그냥 어.
아, 상관없어.
자, 영상 편집을 해도 자르지 못하니까 그냥 그거는 좀 이해 좀 해줘. 뭐 못나게 나가지도 않으니까. 맥주가.
어.
자, 이 추운데 고생하면서 맛있는 거 먹어줘야지. 고생했, 고생하시니까 친구랑. 아,
좀 찍어봐라. <laughs> 아니, 먹어봐라.
그냥 먹어. 아, 칠리 소스. 야, 이거 봐요.
소리를 들어야지, 소리.
야, 이거, 이거, 이거. 우리. 야, 어우, 소리 죽인다, 야.
음. 오케이.
음! 너무 익혔어, 이거는 그러면.
아니다. 아무것도 안 쳐.
야, 씹히지가 과자인데 뭐.
야, 그게, <laughs> 그 맛에 먹는 거지.
고기 씹히는 맛이 하나도 안 나는데? 좀 씹, 아니, 그건 빙어 맛을 느껴야지.
아, 빙어에서 고기, 빙어 맛을 느끼려고 그러면은,
들켜 좀 이게 빙어 씹히는 맛이 나지. 이거.
이런, 씨. 어머, 씨.
곤쟁이 또 뿌렸어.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지저분해?
뭐가?
물이.
찐각 쳤잖아.
음.
야, 완전 과자인데 이거는?
그래.
너무 과자인데?
아니, 안 그러면은 한 중불 정도 해가지고 집어넣어가지고 튀겨서 그냥 약간 하얀 색깔 나오면 그냥 바로 빼야 돼. 이거 안 그러면 안 돼.
그 정도로 그러니까 그 정도로 해야 될 거에 맞는 것 같은데 이건 너무 과자가 됐어.
아니, 익혀 먹어야지. 이거 민물고기인데 씨발 디스토 먹으려 죽을 날 있어? 아유, 씨.
아니 씨발 생으로는 왜 처먹어 그럼?
뭐?
생으로 왜 먹어?
그것도 그렇긴 그런데.
응.
응, 이거 먹어라.
왜 큰 거는 좀 시, 맛있나?
아니, 아니, 처음에, 처음에 튀겼던 거. 센 불에다가.
그러니까 이거.
그래. 니가 그만 튀기로 했던 거.
응. 아니다. 야, 튀김가루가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맥주 좀 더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더 묽게?
응.
오케이. 아니, 해달라는 대로 해주겠어. 아, 뭐, 아니, 먹어보면, 씨, 알겠지, 씨.
맛은 있는데요. 완전 과자인데?
아니, 빙어를 그 맛에 먹는 건데.
아, 지금 거는 너무 세. 너무 이게 튀김가루 맛이 강하고.
아니, 오케이. 불 켜져 있지?
어, 껐잖아.
아이씨. 오케이.
아, 저는 이제, 아, 지금은 이제 시간이 열두 시 이제 한 시가 다 돼가는데, 잠깐 이제 누워보려고. 침낭에 이제 잠깐, 잠깐 누워서 이제 잠깐 눈 좀 붙이려고 이렇게 있고, 여기는 지금 이렇게 세트가 돼 있는데, 엄청나게 춥습니다. 추워요. 어찌, 난로는 없고, 촛불을 좀 켜면은 그나마 좀 공기가 좀 데워질 것 같아 갖고 초를 갖고 왔는데, 양초가 제 친구 집에 좀 많이 있어 갖고 갖고 왔는데, 양초 모르겠어요. 이 도움이, 도움이 좀 되고는 있는 것 같아요.
원남님 어서오세요.
나는 저는 지금 이렇게 해갖고 오늘 이렇게 한번 또 빙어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빙어는 계속 잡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 일요일 낚시를 왔는데 이제 일 차적으로 그냥 먼저 좀 빙어를 좀 한번 뺄게요. 지금 이제 형님이 저기 이제 도리뱅뱅에 드신다 그래갖고 일단 먼저 좀 한번 빼겠습니다. 지금도 계속 올라오고 있으니까.
한번 쫙 빼겠습니다. 이 지금 통이 작아갖고 그냥 얼음에다 올려놓은 거라 싱싱하게 돌리던 드신다니까 죽었어도 괜찮아요. 상태가. 와우, 어이, 많습니다. 아니 또 잡으면 되니까 저희는 아직 갈게 아니니까. 아, 좋습니다. 아, 그럼요. 고리 고리 아, 잘 나오고 있습니다. 많아요. 꽤 많이 잡았어요. 시선들을 위해서 얼음을 좀, 얼음을 좀 담아놓고요. 어디 있는 거, 어디 여기 있는 거? 네. 자, 얼음을 시선들을 위해서 이게, 이게, 얼음을 좀, 얼음을 좀 넣겠습니다. 먼 길 떠나야 되기 때문에. 네. 자, 네. 싱싱하게 이제, 어우, 어우, 무거워. 싱싱하게 이제, 저, 한 포장이 됐습니다. 자, 자, 우리 형님께 전달. 맛있게 드십시오, 형님. 네. 네, 아침입니다. 낚시를 좀 하고 있는데, 좀 전에 이제, 형님께 빙어 이제 어젯밤에 잡았던 거는 다 나눔하고 지금 또 잡고 있는데, 잘 나오고 있어요. 지금도 엄청나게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도 안 추워요, 여기는.
여기 잘 나오고 있습니다. 빙어 사이즈. 어휴, 이건 회 떠 먹어야 되겠어요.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아주 완전 느나예요, 느나. 여기 이제 친구도 어, 야, 아, 빙세. 마리수 올리는 데는 진짜 전동을 따라가지 못하네. 마리수는 전동이야. 넣은 지 얼마 되도 않았는데 넣으면은 그냥 올라오는 겁니다. 두 마리, 두 마리 올라왔습니다. 요거는 좀 친구한테 좀 따달라고. 자, 또 나왔습니다. 오, 힘겹게 올라오는 거 보니까 한 마리까 두 마리까. 오케이, 마리 한 마리, 두 마리 다 올라왔습니다. 자, 줄 떨어졌습니다. 자, 자, 줄 떨어지고, 자, 줄 떨어진 지 몇 초 만에 잡은 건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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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에 바늘이 꼈어. 아, 됐다고. 자, 자, 내려간 지 얼마 만에 잡히나 한번 봐보세요. 이번엔 잡혔어요. 줄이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니까 잡혔어요. 두 마리, 두 마리가 올라옵니다. 자, 두 마리. 자, 떨어졌습니다. 그럼 얼마 만에 잡힐까?
아, 얼마만에 잡힐까? 얼마만에 잡혔을까? 잡혔습니다. 또 한 마리. 얼마만에 올라오는지 한번 봐보세요, 여러분. 얼마만에 올라오는지. 자, 감고 있습니다. 어, 줄이 왔다 갔다 거리죠? 어이구. 야, 씨. 이것도 그냥 아주 손바닥만한 빙어가 올라왔어요. 어이구, 오. 아. 어이구, 두 마리가 올라왔습니다. 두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어이, 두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거리. 기가 막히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떨어졌습니다. 얼마 만에 잡힐까? 밤에는 위로다가 다 떴었고, 지금은 이제 환해지니까 밑으로다가 다 거의 대부분이 가라앉은 것 같아요. 내려간 지 그 대략적인 카운트가 되신 거죠. 여기 시간이 나오죠. 지금 끊지 않고 돌리고 있으니까. 한 마리. 어우, 이거 봐요. 이것도, 이것도 크기가 막 진짜 손바닥만큼 해요. 씨. 빙어 맞고요. 잠잠한 틈을 타서 컵라면을 좀 끓여볼라 했더니 이렇게 또 올라갔어요. 어, 이제 컵라면 끓여, 컵라면 하나씩 먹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물 얼마큼 넣어야 되는 거?
안 필대로. 됐어, 됐어, 됐어.
이만큼이면 되잖아. 나이스.
어이씨,
하루 저녁, 하루 저녁 저기 했더니 물고기 말이 아닙니다. 음, 나는 더 빨리 넣어갖고 더 빨리 익을 거 아니야.
안 익었어. 아직 안 익었어.
자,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닝라면, 해장라면. 잘 익었냐?
나 국물 먹어. 아.
자, 오늘 이렇게 이제 빙어 낚시 이제 하고 이제 슬슬 이제 갖고 왔던 짐은 이제 다 정리하고 이제 천천히 치우고 있는데요. 아까 이렇게 한 무더기 퍼주고 다시 잡은 게 이만큼 잡았어요. 그리고 이제 슬슬 마무리를 또 접어보겠습니다. 한번. 지금도 입질이 오고 있는데 마무리를 한번 이제 천천히 하고 정리 좀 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밤새도록 잘 놀았습니다. 이렇게.